한반도 최초의 글로벌 도시, 세계인이 주목하던 황금의 도시, 세계의 문화와 경제의 중심 도시였던 경주. 그 영광의 역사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경주가 새롭게 도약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와 문화의 중심 도시로, 이십일 세기 새로운 글로벌 도시로, 세계가 주목하는 황금 도시로 화려하게 깨어납니다. 찬란한 역사, 희망찬 미래. 민선 팔 기 시민과 함께 경주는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역대 최다 공모사업에 선정되며 정부의 지원 또한 확실히 챙겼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며 예산 이조 원 지방시대를 열었습니다. 지속가능한 성장동력 창출을 위해 새로운 경제 지도를 그렸습니다. 경주에서 최초로 유치한 에스엠알 국가산업단지는 문무대왕 과학연구소와 함께 원전 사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미래차 시대를 대비해 자동차 부품산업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신경주 역세권을 광역교통 중심의 융복합 자족도시로 조성해 나갑니다. 단절된 형산강을 생명과 문화가 넘치는 상생경제의 랜드마크로 만들어 나갑니다. 황리단길을 스마트 관광 hot place로 조성하고 서라벌 황금정원과 신라달밤 황금조명 갤러리로 낮과 밤 모두 아름다운 경주. 동해안 해파랑길과 국내 최초 에어돔 축구훈련장 준공, 대릉원 무료 개방, 경주문화관 일구일팔 개관, 중심상권 르네상스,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펼쳐 침체된 도심에 큰 활력을 불어넣으며 사천칠백만 역사문화 관광도시로 거듭났습니다. 시민이 먼저 달라진 경주와 만났습니다.
아이와 여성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어르신이 건강하고 편안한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장애인과 사회적 약자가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깨어난 경주는 더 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한반도 최초의 글로벌 도시의 위상을 다시 찾을 것입니다. 그 첫 단추로 apec 정상회의 유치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에스엠알 국가산단 조성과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한 축을 담당할 것입니다. 세계인이 찾는 역사, 문화, 관광도시의 위상도 높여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천혜 해양 환경을 바탕으로 동남권 해양레저 관광 거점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청년이 돌아오고 예술가의 꿈이 펼쳐지며 농촌과 어촌이 두루 잘 사는 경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황성공원을 재정비하고 최첨단 복합문화 도서관 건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폐철도를 활용하여 도심 뉴타운과 동천 황성 간 천년숲길을 조성하고 시민안전과 생활 불편 해소를 위한 교통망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다시 경주다움을 찾을 것입니다. 다시 경주답게 다시 세계 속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새겨진 역사 속에 새로운 미래를 덧입혀 나갈 것입니다. 경주가 품고 있던 영광을 다시 깨워 새로운 미래를 피워나갈 것입니다. 글로벌 도시 경주, 세계가 사랑하는 도시 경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글로벌 도시 경주, 골든시티 경주의 새로운 황금기를 향한 힘찬 도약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